다음 식을 계산하여라 그랬습니다. 자, 계산하려면 먼저 여기 앞에 부호가 없는 거는 부호가 있는 걸로 플러스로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둘이 계산하는데요. 부호가 어때요? 똑같죠? 부호가 같으면 더해줘라. 그래서 이 점 삼 더하기 일 점 오 더하면 팔과 삼인데 소수점 맞춰줘야 됩니다. 따라서 삼 점 팔이고요. 부호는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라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이 점 칠이 있겠죠? 얘도 삼 점 팔과 이 점 칠인데 둘이 부호가 서로 다르죠? 그때는 빼야 되겠네요. 삼 점 팔 빼기 이 점 칠. 자, 빼면 일, 일. 그래서 소수점 맞춰서 일 점 일인데요. 부호는 삼 점 팔이 더 크니까 큰 거의 부호를 따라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기도 먼저 해보겠어요. 자, 여기도 물론 이렇게 차근차근 계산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부호가 같은 것끼리 먼저 하겠습니다. 이 플러스와 이 플러스를 먼저 계산하겠어요. 자, 삼 점 일 더하기, 아, 더하기 이 점 삼 이렇게 먼저 해볼게요. 그러면 더하니깐요, 사, 오 그리고 오 점 사. 그래서 오 점 사가 되고 큰 거의 부호를 삼 점 일 더 크니까 큰 거의 부호를 써라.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사 점 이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자, 이 둘은 부호가 서로 다르죠. 다를 때는 어떻게 줘라? 빼줘. 오 점 사와 사 점 이를 빼주면 이고 일이고, 그렇죠. 그래서 일 점인데 앞에 부호는 큰 거의 부호를 따라 써라. 이렇게 되겠어요. 답은 일 점 일 플러스 일 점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